안녕하세요. 누구게요? 찬영이에요. 어때요? 지금 제 목소리랑 화면 어때요? 에? 받아줘.
결제해야 되는 거 아니야?
잠깐만요. 여러분 잠시만요.
야, 화면 돌리지 마.
아, 내려놨어요. 안녕. 방금 현오 형이랑 상찬이 형이었는데 밥을 주문했거든요. 그 밥 받아주러 갔어요. 화면이 찌그러졌어요? 왜요? 왜요? 화면이 왜요? 화면이 왜 찌그러지지? 돌려야 되나? 어? 화면이 조금 이상하긴 해. 왜지? 이상할 게 없는데 지금. 엥? <laughs> 아, 뭐지? 렌즈 닦아봐야 되나?
찬영아,
형, 제 휴대폰 화면 봐봐요. 전혀 문제될 게 없는데?
지금 내가 너 알지 않아?
아, 옆에서만 봐봐. 옆에서만. 뭐가 문제야?
뭐가 문제인지 보여줄게.
응? <laughs>
너 이렇게,
아, 잠깐만. 나 왜 이렇게 나와?
너 이렇게, <laughs> 너 이렇게
아니, 나 왜 이렇게 나와?
찬영이 뭐 보는 사이에 얼굴이 많이.
아, 잠깐만.
<laughs> 아니, 왜 나도 몰라.
이렇게 돼. <laughs> 나 얼굴이 왜?
나는 전원을 전달하러 온 거야. 나 밥 먹.
근데 나 아까 배달 음식을 토스로 결제를 했는데 왜?
어?
아니 근데 뭐지? 아니 그게 아니라 밥을 시켰는데 제가 그 토스로 결제 그거를 했거든요. 근데 분명 결제를 했는데 방금 현오 형이랑 상찬이 형이 와서 찬영아, 찬영아 배달 왔어 이래가지고 그래서 형 혹시 받아줄 수 있어요? 이랬는데 결제를 해야 된대요. 그래서 카드를 주긴 줬거든요. 근데 주고 나서 방금 생각났어요. 어? 이렇게 기사님이 잘못하셨나? 뭐지? <laughs> 나 얼굴이 왜 이렇게 돼 있지? 제 얼굴 너무 이상하게 나오죠? 찬영 슬림하네. <laughs> 나 왜 그래? 왜 이래? 나 이거 나 오늘 메이크업도 했는데, 응? 왜 잘못 나오는 거야? 종료했다가 다시 켜볼까요? 다시 켜볼게요. 뿅! 어때요? 아직도 그래요? 왜 그대로지?
슬프네. 오늘 디아나한테 이쁜 모습 보여주고 싶었는데 지금 제 얼굴 이렇게 돼 있을 거 아니에요 지금. 여러분들이 괜찮다면 뭐 어쩔 수 없죠. 이렇게 해야겠다. 나중에 다시 보기 봐야지 어떻게 나오는지. <laughs> 브이앱이 강제로 다이어트 시켰어요. 반으로. 디아나는 오늘 아침에 제가 비퍼를 보냈는데 몇 시에 일어나셨어요? 제가 지금 아침 먹고 점심 저녁을 아직 안 먹고서 가지고 얼굴이 반쪽이 됐나봐요. 그래서 먹을 저녁을 아주 맛있게 먹을 거랍니다. 찬영 맨날 그 시간에 비퍼 보내주면 안 될까? 출근 시간에 듣는 비퍼 최고양. 그 시간에 비퍼를 맨날 보내면 제가 아마 쓰러지지 않을까. 연습실에서 <laughs> 연습하다가. 뭐 먹는지는 비밀이에요. 시크릿. 찬영이의 사진 친구한테 보여주니까 아주 잘생겼대요. 감사합니다. 지금 얼굴이 반쪽이 돼버려가지고. 피에로면 제 빨간 머리, red hair, red color. 빨강 대 은발 대 핑크 중에서 뭐가 제일 마음 들었어? 저는 은발은 완전 은발까지 뭔가 살짝 잿빛이 돌아서 아쉬웠던 것 같고, 그럼 은발도 좋았는데, 은발도 좋았고 핑크 머리도 솔직히 좀 좋고 빨간 머리도 좋아요. 난 다 좋아요. 다 좋아. 다음에는 푸른 계열 머리 한번 해보고 싶기도 하고, 지금까지는 약간 레드, 핑크 이런 약간 그런 쪽을 했다면 빨리 컴백해서 여러분들한테 멋있는 모습 많이 보여주고 싶어요. 그러면 다음 브이앱도 빨리 돌아올 테니까 안녕.